저희 버기 타고 다시 타운으로 나갑니다. 이십일 도. 최고가 이십삼 도밖에 안 되네. 최저 십칠 도. 춥긴 춥다. 그 하노이보다 한 두 도 정도 떨어지는데? 다시 여기 광장으로 왔고요. 이제 아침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풀이야?
음, 그런 것 같아. 어, 잠깐만. 오, 괜찮은데?
맛있어 보이는데? 잘 나오네. 우와, 그렇네. 약간 현미, 현미 쌀국수 느낌이네?
네.
수프.
일단 맵다.
이거. 저건 소스 같은 것도 다 넣어 먹어도 되는 것 같은데.
맞아요.
이거 완전 중국, 그, 중국도 이거 먹거든요.
아,
음.
맞아요. 엄청 맵더라고요.
음. 음. 음.
생각보다 되게
음. 음. 이거 직접 만드는 거 아닐까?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사이즈를 보니까.
음. 밥 다 먹고 트레킹 출발하려는데 비 옴. ten thousand one.
ten thousand one? ten thousand? 아, 비싼. Can I try?
맛있어요.
맛있어요?
밤빵.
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지.
비가 와서 안개가 많이 끼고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그 정도임?
와, 대박.
그 정도였어요?
저, 아, 와, 사약인 줄. 와.
그 정도란 말이야? 음, 쓰네요.
괜찮아요?
아, 수빈님이 너무 쓰다 그래서 많이 기대했는데. <laughs> 오, 대박.
우와, 미쳤다.
갑자기 거쳤어. 와.
우와, 밖에 나가서 찍어도 돼요. 우와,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다. 와.
우와.
비 좀 그쳤어. 그래도 다행이야. 밤빵 먹어야지. 드십시오.
네.
밤빵.
아직 뜨겁네? 다행이다.
여섯 개 살 걸 그랬나 봐.
마음에 들어요?
응.
근데 오는 길에도 다 있더라고.
맞아. 응. 와, 저기 멋있다. 햇빛 난다, 저쪽에.
와.
저희는 타이반 방향으로 갈 겁니다. 소 세 마리. 네 마리네? 여기 두 마리였어. 우왕, 신기하다. 소가 물진 않겠지?
여기 밥 먹나 봐요.
<laughs> 안녕. 되게 작다, 소가. 그러게. 이만 원짜리 귤 사기.
네,
맛있을까?
어.
헤헤. 그래도 그냥 우리 먹는 귤처럼 생김.
귤? 어때요? 맛있어요?
응, 나쁘지 않아요. 거위 가족. 오리 가족인가? 도망가다. <laughs> 와, 멋있다.
귀여워. 순해 보이네.
그러니까 뭔가 우리 데려다 주는 것 같은 느낌.
데려다 주는 것 같아. 어디까지 데려다 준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는 안 움직이더니만
맞아. 움직이니까.
따라 움직이는 중.
강아지 너무 귀여워.
강아지 최고야.
순해.
어디? 아, 소다.
되게 아프리카인 것 같아.
멋있다. 같이 가.
와, 진짜 시골이다.
와, 멋있다.
한 달 살기 가능?
아, 뭐야, <laughs> 당연히 안 되지. 한 달 살기 절대 불가. 나 이틀밖에 못 살아, 여기.
포도밭 어쩌고 그 생각나네.
포도마크 사나이?
어, 네.
너무 옛날 드라마 아니냐고요.
저희 세대 아니냐고요?
맞아. 그냥 동네가 다 엄청 예뻐. 갑자기 또 비옴. 여기 있음.
조심하세요.
갑자기 비가 와서 여기서 비를 좀 피해보겠습니다.
우와, 멋있어.
좋다.
멋있다.
아, 비 그친 줄 알고 다시 출발했더니 다시 비 많이 옴. 저기 서 있을까? 어떻게?
저기 저기 서 있다.
아, 그러자. 와, 멋있다. 비가 또 갑자기 많이 와서 가다가 있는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카페 view가 <laughs> 개미침.
미쳤다.
게다가 창문도 없어.
창문도 없어. 아, 너무 멋있어요.
그냥 그 자체임. 마음에 들어.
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와, 샷 미쳤네.
잠깐만. 이야. 왜 맨날 카페만 들어오면 해가 나 갑자기? 또 비가 많이 옵니다. <laughs> 나오기만 하면 비가 와. 쉬었다 가야겠어요.
사람 먹으러
비 많이 온다.
너무 많이 오는데?
어.
이거도 좀 그치겠지 뭐. 맞아, 이거
근데 맛있어 보임.
엄청 맛집일 것 같은데.
음. 망고 스무디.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요?
부드러운 망고 아이스크림 느낌? 맛있어.
어, 맛있어요. 여기서 망고 스무디 처음 먹는 것 같아요.
저도. 아, 이거 몸이 이렇게 간지러워. 뭐 자꾸 물리는 것 같아.
비는 계속 오고. 그냥 사람들 쓰고 그냥 다니네. 아, 그냥 쓰고 다니네.
그칠까?
그칠까? 우와.
여기 다리가 하나 있는데요. 진짜 진짜 무섭게 생겼어.
진짜 이거
<gasps> 와, 씨. 이 다리 뭔가 지나가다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라고.
와, 이거 지나가네.
그러네, 괜찮겠다. 아, 근데 너무 무섭게 생겼다.
우와.
네. 아, 또 생각보다 가까이서 보니까 그렇게 무섭진 않네. 와, 아찔해. 와,
우와.
멋있다.
아, 근데 생각보다 다리가 넓어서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바닥이 좀 보여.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응. 아까 그 다리를 찍고 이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계속 내리막길이었기 때문에 열심히 올라가야 됩니다. 화이팅! <laughs> 저희 이제 사파 메인 센터까지 왔고요. 근데 <laughs> 뭘 먹을지 못 정해서 거의 삼십 분째 돌아다니는 중.
베스트가 없어요. 베스트 안 정해도 되는데.
아, 그니까. 들어가면 시끄럽고, 들어가면 뭐 먹을지 모르겠고, 어, 너무 fancy하고 비싸고.
메뉴가 애매하고.
일단은 다시 좀 걷고 있습니다.
앞에 주시.
네. 아, 드디어 찾은 뭐 어쩌고. 드디어 먹는다. 밥.
되게 수줍게 가져다 주시네.
지금 편의점 들어왔는데 아주 재밌는 게 많아요. 이, 이런 뭐 금풍 제과에서 나온 크래커.
맞아.
이건 중국 거 같다.
진짜 전 세계 과자 다 종합 캔디.
어, 일본. 어, 종합 캔디. 나 이런 거 한국에서도 본 적이 없는데. 요즘엔 저거 파는 데도 없잖아요.
별로 없죠. 코코다스, 블랙핑크 오레오.
코코다스. 블랙핑크 오레오 요즘 한국에 안 나오지 않나?
핫하던데.
그니까.
우와, 닭발.
아, 닭발이네.
진짜 신.
와, 여기 닭발 많다. 종류별로 있어, 닭발.
우와.
열 개?
아, no, no, six, six, six.
Six.
그러면
How much?
forty. forty. 아, 싸졌네.
음.
들어드릴게요.
어, 콩카페에 갑니다. 콩카페.
비밀인간 느낌이야. 날 시키신 분.
아까 갔었던 레스토랑.
엄청나네.
잠깐만. 코코넛 커피. 굉장히 밋밋하네, 생각보다.
엄청 밋밋한데요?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싸네.
네, 커피랑 같이 먹어야 좀 맛있네요.
그렇네요. 이 코코넛이 뭔가 별 맛이 안 난다.
커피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
아, 다쳐. 남자애가 너무
진짜 개구쟁이 있네.
고집이 있네. 사파의 밤. 마지막 밤이다.
마지막 밤이다.
내일 아침은 일찍 하노이로 다시 갑니다. 버기 타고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비가 진짜 하루 종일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야경도 멋있다 그래도. 어제 밤엔 지쳐가지고 나오지도 않았는데. 맞아, 오늘은 열심히 돌아다녔어. 이거 무슨 맥주였죠?
음, 사이공.
스페셜.
음.
안주는 예.
오늘 하울. 과자.
일,
과자 이. 잘 나오고 있나?
과자 삼, 타라. 오늘 참 재밌었어요.
음. 재밌었습니다. 아, 내일도 일어나자마자 슬리퍼 못 쓰네.
내일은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음.